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시민의 발인 교통수단에 쓰는 예산에 인색했다고 전했는데요. 도시의 기본을 뒷전에 두는 사이 시민들은 일상적인 불편과 잠재적 위험에 노출됐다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개항기부터 산업화 시기까지의 역사를 품은 인천의 근현대 건축물이 보전과 개발이라는 갈림길에 섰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인천 신국제 여객부두 연내 개장이 불투명해지면서 인천 제주 카페리 조기 운항에도 차질이 불가피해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의 대표 꽃게 생산지인 연평어장이 불법 어구에 신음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 신국제 여객부두 연내 개장이 불투명해지면서 인천 제주 카페리 조기 운항에도 차질이 불가피해 보인다고 전했는데요. 동절기 신선채소 시장의 90%, 가을철 광어 성수기 양식 물량의 60%를 점유하는 제주 지역에서는 원활한 물류 공급을 위해 시급히 카페리 운항을 요구하고 있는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인천항만공사와 물류업계에 따르면 세월호 참사 이후 5년째 끊긴 인천 제주항로에 올 하반기로 예상됐던 28,000톤급 대형 카페리 운항이 내년으로 미뤄질 것이라는 우려 섞인 전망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의 대표 꽃게 생산지인 연평어장이 불법 어구에 신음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어민들은 행정사법당국의 적극적인 단속을 요구하지만 해경과 옹진군은 단속에 어려움이 있다며 어민들의 자정 능력에 호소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김인옥 서해수산연구소 연구관은 어민들이 지속적인 어업활동을 하려면 스스로 바다를 가꿔야 한다며 불법 어구 사용을 근절하고 폐어구를 바다에 버려서는 안 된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